칠월에 전시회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갤러리 현대에서 열리는 그 이강소 개인전이 갤러리 현대에서 있고요. 호주의 원주민 작가죠. 다니엘 보이드. 그 다음에 엘리자베스 페이튼. 어, 이분은 이제 미국의 초상화를 주로 그리는 작가인데 상당히 뭐 많이 알려진 작가죠. 엘리자베스 페이튼이 이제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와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세 전시를 중심으로 오늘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이강소 작가는 몽유라는 제목으로 유월 십육일부터 팔월 일일까지 그동안 한 이십여 년간 그 회화 작품을 중심으로 한 삼십여 점이 지금 출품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분의 그 작품의 특징은 이제 문인화적인 전통을 현대 미술로 계승한 그런 작가라고 볼 수 있는데, 이분의 예술에서 이제 가장 그 중요한 부분이 동양 미학의 이제 오랜 그 전통이죠. 기운생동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작가라고 볼 수 있는데, 주로 이제 그 자연에서 느낀 기운생동의 그 정서를 아주 빠른 붓질로서 추상적으로 표현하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작품들은 이제 천구백구십구 년도 그 중국에 갔을 때, 장강, 양자강에 갔을 때 그 양자강의 그 기운을 느끼고 어, 그린 작품들이에요. 음, 이때만 하더라도 좀 젊어서 그런지 아주 그림에 힘이 넘치고요. 음, 아주 그 즉흥적인 이 선묘가 압도적인 음, 그런 작품들을 그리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결국 기 에너지로 귀결된다. 필력, 필획, 이 그리는 사람의 정신을 그대로 드러낸다. 자, 동양에서는 오래전부터 이 필획 속에 그 사람의 정신 또는 뭐 인격까지를 다 담아내는 그런 전통이 있기 때문에 현대미술의 이제 표현주의적인 흐름과 상당히 그 맞닿아 있는 부분이 있고, 어, 이렇게 그리다 보니까 이제 그 서양에서 천구백오십 년대 유행했던 이제 추상표현주의와 상당히 그 양식적으로 유사한 경향을 보이고 있는 거죠. 자, 이 두 그림을 보시면은 어떻게 구분이 잘 갈까요? 자, 왼쪽에 있는 그림이 누굴 걸까요? 자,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이제 이강소 작품이고요. 왼쪽에 있는 것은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그린 잭슨 폴록의 작품인데, 어, 이렇게 보니까 어, 차별화가 없죠. 그죠? 잭슨 폴록의 이런 작품을 보면은 거의 뭐 동양화의 그 수묵 추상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어, 양식적으로 보면은 거의 차별화가 안 되는 거죠. 어, 이제 작가로서는 이제 포지션이 중요하기 때문에 천구백오십 년대에 추상표현주의라는 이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의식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이미 역사적으로 이렇게 전개가 됐을 경우에는 이것과의 관계 속에서 어, 어떻게 차별화할 것인가. 어, 이제 공통점은 이제 분명하게 드러났죠. 어떤 눈에 보이는 자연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그 세계를 드러내고자 하는 것은 이제 동일하다고 볼 수 있는데, 어떻게 다를 것인가, 그 차이점을 찾아내지 않으면 이제 아류가 돼버리는 거기 때문에 예술에서는 뭐 이런 부분이 상당히 그 중요하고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죠. 저는 이제 이걸 이제 포지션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이강소의 작품에서는 이제 그 오리라는 그 구상적인 이미지가 어, 들어가기 시작하는데요. 이 차별화의 포인트죠. 그래서 오리를 이제 처음에 이제 그리게 되는 어떤 계기가 뭔가, 그 작가의 말로 그 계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어느 추운 겨울날 과천 동물원에 갔는데 연못에 얼음이 깨진 사이로 오리들이 팔딱거리고 그 위로 햇살이 찬란하게 비쳤다. 그 생명력 넘치는 모습을 그림으로 표현해보고 싶었다. 당시 유행하던 추상표현주의의 영향에서 벗어나 내 나름의 이미지를 용감하게 시도한 계기가 되었다. 자, 이 추상표현주의를 의식하고 있는 거죠. 추상표현주의와 유사성은 있지만 이제 차이점이 약하기 때문에 이제 그 지점을 이제 의식을 하면서 구상적인 것을 느끼기 시작했는데, 그것이 이제 그 과천에서 그 추운 겨울에 그 얼음을, 얼음이 깨진 사이로 어, 그 생명이 에, 약동하는 뭐 그런 모습을 보고서 어, 기운 생동을 느낀 거죠. 그래서 오리와 이 공감대가 이루어지면서 약동하는 생명의 기운을 느끼는 건데, 그러니까 이제 오리가 상징하는 것은 그런 어떤 원초적인 그 생명력이지, 뭐 오리가 뭐 몸에 좋다든지 <laughs> 뭐 어떤 상징성이 있는 게 아니에요. 음, 우리가 뭐 민화 같은 거 보면은 상징적 의미가 있잖아요. 이제 그런 의미에서 오리를 그리는 게 아니고 살아있는 생명력을 상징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떤 그 이미지를, 구체적인 그 이미지를 가져와 가지고 그 추상표현주의로부터 빠져나오겠다. 이 지점이 사실은 저는 그 중요한 지점이라고 보는데, 왜냐하면은 원래 그 문인화에서는 이 추상미술이라는 게 없거든요. 왜냐하면은 대상과 그리는 사람의 기운의 공명을 통해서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그 대상의 흔적이 어떤 식으로든지 반영이 되는 거거든요. 변형이 가해지지만.
그래서 서양처럼 그렇게 완전 추상으로는 가지 않는다는 거죠. 구체적인 어떤 대상과의 교류를 통해서 나오는 것이지 혼자 이 자동기술적으로 무의식적인 거를 뿜어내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이제 그 문인화적인 그 전통과 연결고리가 생기면서 자동기술법에서 출발한 서양의 추상표현주의와는 차이점이 드러났다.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줄곧 이제 오리를 이제 그리게 되는 거죠. 이강소의 작품 세계를 설명하기 위해서 실경과 진경과 의경을 한번 구분해 보고자 합니다. 이 자연을 표현하는 동양에서의 그 세 가지 전통이 있다면은 이제 실경과 진경과 의경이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실경이라는 것은 눈에 의존해서 자연의 외면을 있는 그대로 그리고자 하는 그런 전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왼쪽 위에 있는 작품이 이제 그 오용길 작가가 그린 인왕산이고, 밑에 그림은 이제 겸재정선의 인왕산인데, 물론 뭐 이 실경도 뭐 완전히 똑같지는 않겠죠. 정도의 차이겠지만, 그래도 그 있는 그대로 눈에 의존해 가지고 있는 그대로의 그런 사실적인 외형을 따라가는, 그리는 사람이 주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대상이 중심이 돼 가지고 묘사하는 거를 실경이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경이라는 것은 어, 눈에 보이는 것의 그 내면적인 어떤 구조, 내면적 구조라든지 그 특질을 포착해서 그리는 거죠. 그래서 대상 중심은 대상 중심이지만 그것이 눈에 의한 것이 아니라 본질적인 형상이고, 이 동양에서는 그 본질을 그 음양오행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그 주역에서 말하는 그런 음양오행적인 그런 구조적인 본질을 포착하고자 하는 것이 진경산수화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문인화의 미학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의경이라는 거는 주체 내면적인 그 상태를 말하는 거죠. 대상이 아니라 이제 그 중심이 주체로 넘어온 거예요. 그래서 내가 대상을 보고 그 공명을 이룬 질적인 상태, 그 어떤 하나의 그 느낌의 상태죠. 그 느낌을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이 의경으로 가면은 그 표현이 굉장히 자유로워지는 거죠. 대상의 어떤 속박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 가지고 어, 내가 기억 속에 남아있는 어떤 파편적인 이미지들을 주관적으로 그걸 재구성해 가지고 어, 거의 뭐 완전히 추상에 가깝지만 완전 추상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대상과의 공명 속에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에, 구상의 잔재는 있지만 아무튼 자유롭게 그 변형된 에, 그런 이미지가 이제 의경이죠. 음. 그 문인화는 이런 그 의경을 다루는 것이고, 어, 진경산수화는 진경, 그 다음에 이 사실적인 그림은 이제 실경, 이렇게 에, 크게 이제 대상을 포착하는 방식이 동양에서는 이 세 가지 방법이 있다라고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강소의 작품은 어, 의경, 뭐 문인화적인 어, 그런 전통을 계승하고 있다, 아, 이렇게 예, 볼 수가 있는 거죠. 여, 여기도 보면은요, 이게 지금 산입니다. 그죠? 음. 산의 형태가 있고 밑에 그 집이 있죠. 여기 있는 집 같은 것이 여기에 예, 있죠. 음. 아주 그 간략하게 예, 이렇게 예, 압축을 시키면서 여백을 풍부하게 예, 두는 거죠. 음. 그래서 많은 부분들을 상상에 의해 가지고 맡기는 여백의 효과를 강조하는 것이 이 의경의 그 특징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동양에서는 이 실경보다도 이제 진경이나 이제 의경을 이제 중시를 해왔는데, 이 현상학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면은 현상학에서 그 현상학적 환원이라는 게 있잖아요. 환원. 이 현상학적 환원은 크게 보면 두 가지 환원이 있어요. 하나는 형상적 환원이 있고요. 형상. 형상적 환원이라는 것은 그 대상, 내가 지향하는 어떤 그 대상의 어떤 본질을 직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이라, 저 인왕산이면 그 인왕산의 본질, 본질적인 것을 직관을 통해서 이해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선험적 환원. 선험적 환원이라는 것은 아, 이제 의식으로의 환원이에요. 순수한 나의 의식으로 하는. 그러니까 문인화의 그 의경이라는 것은 선험적 환원에 가까운 것이다. 아. 대상보다도 이제 우리가 이제 대상과 이렇게 만나잖아요. 우리가 대상을 본다는 것은 나와 대상이 만나는 건데, 그 이 만났을 때 이 중심이라는 게 있거든요. 중심이 대상이 더 비중을 갖고 있느냐, 아니면 나의 의식적으로 이걸 더 끌고 오느냐에 따라서 그 비중의 그 차이가 생기는데, 그 비중의 정도에 따라서 이게 진경이 되기도 하고 의경이 되기도 한다. 아. 그래서 이제 그 진경 같은 경우는 이제 서양 미술로 어, 보면은 이제 후기 인상주의, 세잔이나 뭐 고갱이나 고호나 이런 후기 인상주의적인 어, 경향이 가깝고요. 그 다음에 의경은 이제 표현주의, 추상 표현주의 쪽으로 오는 추상 미술과 어, 좀 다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이강소의 작품에서 그 이미지라는 것은 어떤 구체적인 어떤 그 대상이 아니라 아, 끊임없이 변해가는 어, 생, 생성했다가 사라져가는 어, 그런 어떤 그 생명의 순환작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 있겠고요. 본인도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미지란 확실한 게 아니라 부유하고 변화 무쌍한 것이며 또 주객이 정연하지 않은 것이다. 아, 주객이 정연하지 않다. 아, 이 말이 아, 이해가 될까요? 음. 자, 서양 미술에서는 이 주객이 정연하죠. 그죠? 특히 고전 미술에서는 바라보는 주체가 대상을 포획하는 거기 때문에 그게 이제 원근법이나 명암법으로 어, 내가 중심이 돼가지고 어, 대상을 에, 다루는 거기 때문에 주객이 아주 정연하죠. 주체 중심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어, 근데 이제 문인화적인 바라보기라는 것은 공명이라고 그랬죠. 공명. 나와 대상이 이 공명을 일으키는 거예요. 이 파동, 파동의 공명이기 때문에 이 공명에서는 주객이 있을 수가 없죠. 서로 같은 주파수가 이렇게 만나서 그 울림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주객이 정연하지 않은 거죠. 잠시 어떤 일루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런 그 공명 속에서 그 일루전의 이미지가 잠시 만들어졌다 사라져가는 거죠. 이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끊임없이 음, 이 세계라는 것은 그 이미지들이 계속 변해간다는 거죠. 음, 붙잡을 수 없는 이미지들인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그 그림에서도 보면은 그림을 그릴 때 wet on wet 기법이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밑칠을 하고 그리고 마르기 전에 또 위에 또 칠하고 하면서 이 깊이를 주는 거거든요. 음, 어떤 무한한 어떤 공간의 깊이, 예. 그리고 빠른 붓질을 통해서 변해가는 어떤 순간적인 어떤 그 상태. 뭐 오리를 뭐 정확하게 그리려면은 뭐 그리겠죠. 명암법, 원근법 뭐 써가면서 그릴 수 있겠지만, 지금 관심이 그게 아니고 변해가는 그 생명의 그 변화, 그 변화 작용 그 자체를 그리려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느낌만 잡아내는 거죠. 음, 뭐가 있다, 있는데 계속 변해가고 있다. 아. 이렇게 그 주객이 혼합된 상태, 이러한 상태를 통해서 나를 잊어가는, 나를 비워, 비워가는, 이게 이제 그 동양미학이죠. 그 다음에 읽어보면 또 그런 얘기도 있죠. 나는 작업에서나 일상에서 주체적으로 나라는 것을 지워보려고 오랫동안 애써왔다. 아. 서양 작가들처럼 그 주체를 드러내려고 애쓴 것이 아니라 그 주체를 비워내려고 애써왔다는 거죠. 음.
저게 이제 비워질 때는 대상과 공명을 이룰 때죠. 대상과 내가 주객일체, 물아일체가 돼가지고 하나처럼 느끼면은 그럼 주체가 사라지는 거거든요. 음. 그럼 나도 같이 변해가는 거죠. 대상과 내가 함께 같이 변해가기 때문에 그 대상과 내가 하나 된 그 순간, 그 순간에서 어떤 그 영원을 찾고자 하는 거죠. 이게 이제 동양미학의 중요한 특징이고, 지금 뭐 매체는 주로 아크릴을 주로 쓰기 때문에 이제 서양화로 분류가 되지만, 미학적으로 보면은 이거는 동양화, 동양미학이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작품들은 뭐 색깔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음, 조심스럽게 이제 색이 나오고 있는데, 원래 이제 문인화에서는 이제 색을 상당히 깊이 하죠. 왜냐하면은 이제 색이 들어가면은 구체적인 이미지가 떠오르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여백을 열어보기 위해서는 색을 많이 절제를 하는 편인데, 근데 색을 써도 뭐 묘사하는 데 쓰는 것이 아니고 어떤 그 느낌, 추상적인 느낌을 잡아내는 거기 때문에 아주 조심스럽게 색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색이 들어가니까 또 활기가 있는 그런 지점도 있죠. 그림이란 끊임없이 유동하는 세계를 담아내야 하고, 관습에서 벗어난 붓질로 작가와 관람객이 함께 새롭게 경험하는 것이어야 된다. 상당히 그 현상학적인 그런 내용이라도 볼 수 있는데, 대상도 변하고 나도 변하기 때문에 그림이라는 것은 뭐 두 번 똑같은 그림을 두 번 그릴 수 없는 거죠. 다 일회적인 어떤 사건으로서 어, 그림이 돼야 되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습관적으로 그리지 않아야 되는 거죠. 내가 어떤 그 배운 관습이 있잖아요. 참 이 관습에서 벗어난다는 것이 굉장히 어렵죠. 이 춤추는 사람들도 그 춤의 어떤 그 습관이 있기 때문에 에, 그냥 어떤 패턴에 따라서 몸이 움직여지는 거죠. 근데 이제 진짜 이제 춤을 잘 추려면은 잘 추는 사람들은 그 패턴에서 벗어나서 출 때마다 어떤 새로운 어떤 느낌이, 예, 동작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음. 그런 것처럼 이제 그림에서도 이제 그런 거를 추구하는 건데, 그러려면 이제 몰입이 중요한 거죠. 어. 이런 그림은 뭐 상당히 빨리 그리죠. 그죠? 어, 이런 그림 뭐 빨리 그리고 팔려면 좀 미안한 감이 좀 들 거라고요. 근데 버리는 게 또 많이 있죠. 왜냐하면은 그 몰입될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조금 산만할 때 하면은 일필 희지의 느낌이 잘 안 나오죠. 양심 있으면 이제 그런 건 이제 버리고 <laughs> 순간적으로 그 찰나의 느낌이 잘 나온 어, 그런 것들을 작품으로 삼겠죠. 그래서 그림을 하나의 그 사건으로 만나게 하는 어, 것이 이 작가의 어떤 그 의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내 그림에는 오리의 형상도 제대로 갖춰 있지 않고 오리 주변에 있는 선들이 구름 같기도 하고 안개 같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명확하게 보이는 것 이상을 상상하고 느낀다. 평면은 사이버 세계보다 더 대단한 세계이다. 자, 이 평면인데 평면을 그리면서도 이 평면을 평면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이게 이제 그, 그 서양의 모더니즘과 어, 다른 지점이에요. 이 그린버그류의 이 모더니즘 미술에서는 이 평면성이라는 것을 이제 고전주의 회화와 이제 그 차별화되는 그 지점이라고 생각해가지고 그 캔버스라는 그 매체가 갖고 있는 이 평면적 성격에 주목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평면의 특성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기 위해서 어, 어떤 그 illusion을 없애는 거죠. 이 illusion이라는 것이 이제 조각의 특성이다. 삼 차원이니까. 삼 차원적인 illusion이 조각의 특성이기 때문에 이 조각과 다른 회화의 특성이라는 것은 어, 평면성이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 평면의 특성을, 평면의 조건을 탐색하는 그런 작품들이 이게 이제 그 모더니즘의 형식주의에서 어, 유행을 하게 됐고, 뭐 우리나라도 그걸 단색화라는 이름으로 어, 뭐 여러 가지 그 방식들로 이 평면성을 드러내고자 한 거잖아요. 근데 이제 과연 뭐 그런 어떤 그 물질, 그 평면이라는 그 물질이거든요, 결국. 그 물질성을 그냥 드러내는 건데, 이런 전통이 동양에 있었는가? 어? 저는 뭐 그 지점에서 그런 아이디어는 서구적인 개념이라고 보고요. 서양에서 넘어온 서양의 그 모더니즘 미술이 우리나라에 넘어와 가지고 그런 단색화의 흐름을 만들었다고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근데 우리의 전통은 이제 그런 것이 아니라 그 평면을 다루면서도 그 평면을 평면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무한한 공간으로 봐요. 그 여백이라는 것, 동양화에서 말하는 그 여백이라는 것은 공간입니다. 평면이 아니에요. 그 무한한 우주적 공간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이강소의 작품은 그런 그 문인화의 미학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 그런 어떤 동양화적 공간 개념이 예, 들어있다. 그 여백이 갖고 있는 그 우주적인 울림, 우주적인 그 파동이 무한히 그 번져나가는 뭐 그런 어떤 어, 공간 개념을 갖고 있다. 그래서 저렇게 이제 뭐 대충 이렇게 막 이렇게 추상적으로 하지만 저것이 그 호수가 있고 또 산이 있고 그런, 그런 느낌을 암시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구체적인 어떤 대상이 아니라 어, 뭔가 눈앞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그런 대기, 무한한 그 우주의 그 대기 상태를 잡아내고자 하는, 음, 뭐 이런 것이 동양에서의 공간 개념이기 때문에 어, 그런 세계는 사이버 세계보다도 더 스케일이 큰 거죠. 어떻게 보면은. 음, 우주적이니까. 어. 여백은 다 우주 아닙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가버리면은요, 이거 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거는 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지를 않잖아요. 여기서 이제 오리가 빠져버렸는데, 이 오리만 계속 그리니까 이제 사람들이 오리 작가라고 자꾸 부르고, 아, 이 오리가 빼면은 또 안 팔리고 그림이 안 팔리고. <laughs> 어, 그래서 이제 너무 이제 갇히는 것이 좀 부담스러우셨는지, 아, 이제 이런 또 시도를 또 해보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가버리면은요, 어, 이거 이제 공간 개념에서 조금 뭐, 뭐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이게 이렇게 가면은 이제 이것이 이제 서구식의 그 오토마티즘적인 그 드로잉인가, 이 동양의 여백에서, 여백 개념에서 오는 그런 거, 이게 잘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물론 여기서 어떤 형태를 본인이 의식할 수도 있겠지만, 어, 보는 사람이 어떤 장면을 떠오르기가 어려워요. 이강소의 그림은 반드시 어떤 장면이 있거든요. 강가나 산이나 어떤 장면이 있거든요. 자연의 장면이 있는데 여기 자연의 장면이 연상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변주를 할 때, 자, 이런 경우를, 음, 작가의 그 바운더리 안에서, 어, 이거를, 어, 용인을 해야 될 것이지, 뭐 작가로서는 고민이 있을 텐데, 어, 저는 좀 위험한, 음, 저는 시도라고 봅니다. 이런 작품들은. 자, 이렇게 한번 보자고요. 이렇게 되면은요, 포지션이 참 어려워져요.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은. 자, 왼쪽에 있는 그림이 이제 오수환의 작품이고, 가운데가 이우환의 작품이고, 오른쪽에 이강소의 작품인데, 이제 오수환의 경우는, 어, 조금 더 추상적으로 더 간 거죠. 자연과의 관계에서 더 이제 더 순수 의식적으로 더 가버린 건데, 그러면 이제 대상이 빠지면서, 어, 저렇게 이제 추상이 되는데, 이제 저렇게 너무 많이 가버리면은, 그러면 이제 서양식 추상과 또 이제 충돌을 또 일으킬 가능성이 또 있어요. 어. 이제 이우환 같은 경우는 뭐 점 시리즈에서 이제 바람 시리즈를, 바람 시리즈.
이제 바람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이제 획획 이렇게 긋는 선들이 많이 나오고 그랬는데, 이우환의 공간 개념은 조금 동양화의 개념이지만 좀 개념적인 거라면은 그 이강소의 경우는 조금 더 서정성이 있는 거거든요. 자기가 직접 자연을 바라본 그 기억, 그 느낌을 가지고 이제 그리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어, 조금 더 서정적이고, 이우환의 경우는 뭐 점, 선 이런 걸 가지고 점이 찍히지 않는 부분은 다 여백, 여백은 우주를 가리킨다. 그러니까 어떤 우주를 열어 보이는 방식인데 그 방식이 좀 개념적인 거죠. 그죠? 지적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김환기로 가면 더 서정적이죠. 그죠? 거기는 뭐 그냥 주체할 수 없는 그런 감정의 에, 그런 그, 그 서정적 열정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이강소의 경우는 그 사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이, 이, 이우환, 김환기 그 사이에 에, 에, 그 정도로 볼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오리가 없어지니까 누구 그림인지가 식별이 잘 어려워졌다는 거죠. 이렇게 되니까. 어. 물론 뭐, 뭐 한두 점 그리는 거야 뭐 상관이 없겠지만은, 그려볼 수 있겠지만은, 이것이 하나의 스타일이 되면은 이 포지션이 어려워진다는 거죠. 예. 뭐 다른 작가의 관계를 뭐 생각 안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비교를 서양 작가들과 한번 비교를 해보죠. 자, 왼쪽의 그림은 이제 잭슨 폴록의 작품이고, 가운데 있는 것이 이제 프란츠 클라인의 작품이고, 오른쪽이 이제 이강소의 작품인데, 음, 저기서 이제 이강소의 그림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은 오리죠, 오리. 그죠? 저 오리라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구상적인 이미지죠, 이미지. 이미지가 들어간다는 거거든요. 이미지가 들어간다는 것은 저 오리가 그려짐으로 인해 가지고 저 밑에 있는 하얀 것이 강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암시하게 만드는 것이고, 그렇다면 저 위에 거칠게 그려진 선묘가 그 나무나 어떤 산 같은, 음, 뭐 그런, 어, 느낌을 연상하게 한다는 거죠. 이게 이제 그 이강소의 어떤 정확한 그 자리매김 포지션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죠. 여기서 어, 조금만 좌우로 가버리면은요, 너무 추상으로, 오리 빼고 추상으로 간다면은요, 저런 추상 표현주의 작가들과 충돌을 피할 수가 없어요. 아류가 되는 거죠. 저런 작품들 천구백오십 년대 나오는 거잖아요. 이강소 작품은 구십 년대, 이천 년대 나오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게 시기적으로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저렇게 가면은. 음.
그러니까 이 여백 개념을 놓쳐서는 안 되는 거죠. 여백. 음. 그 여백이 갖고 있는 그 미학적인 특성들을 끌고 갈 때 이 서양 작가들과 분명하게 그 차이나, 차이 나는 지점이 그 생긴다라는 거죠. 뭐 저기에서 저 오리가 꼭 오리가 아니어도 되겠죠. 뭐 새를 그린다든지 뭐 다른 걸 그려도 상관은 없다고 봐요. 그게 아무튼 이미지니까. 그 이미지의 역할이라는 것은 어떠한 장면을 환기시킨다는 거죠. 장면. 그러니까 이 구상과 추상 사이에서 그 경계에 서게 되는 것이고, 그게 문인화적 전통과 이어지는 그 지점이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저게 이제 오토마티즘적인 이런 드로잉이 돼버리거든요. 그건 아니라는 거죠. 이 자연과 공명에서 나오는 것과 이 오토마티즘적인, 일단 내 무의식에 있는 것들을 막 그냥 붓질로 풀어내는 것은 이거는 미학적 메커니즘이 다른 거라는 얘기죠. 어.